안녕하세요. 다해보살입니다. 오늘은 이 세상을 먼저 떠나간 딸과의 영적 대화를 통해서 사후세계에 있는 딸의 안부를 전해들으신 후 그리운 딸과의 전생을 보셨던 한 어머니의 사연 중에 지난 편에서는 영적 대화 상담 사례를 소개해드렸었고, 오늘은 현생의 어머니와 현생의 딸이 이렇게 일찍 헤어질 수밖에 없었던 전생 인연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한 전생에서 현생의 엄마는 세상을 떠난 딸을 북방계의 작은 나라에서 만났던 인연이 있었습니다. 아들을 끔찍히 사랑하는 한 어머니가 있었고, 이 아들에게는 평생을 함께하고 싶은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정식으로 혼인을 하지는 않았지만 며느리나 진배 없이 여인은 남성의 집에 들어와서 함께 지내고 있었는데요. 여성의 무엇이 시어머니의 눈밖에 났는지 어느 날 아들이 없는 틈을 타서 임시 며느리를 집안에서 내쫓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얼마나 호되게 내쳤는지 여인은 사랑하는 남자 곁으로 다시는 돌아올 수가 없었습니다. 아들을 끔찍히 사랑하는 한 어머니가 있었고, 이 아들에게는 평생을 함께하고 싶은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정식으로 혼인을 하지는 않았지만 며느리나 진배 없이 여인은 남성의 집에 들어와서 함께 지내고 있었는데요. 여성의 무엇이 시어머니의 눈밖에 났는지 어느 날 아들이 없는 틈을 타서 임시 며느리를 집안에서 내쫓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얼마나 호되게 내쳤는지 여인은 사랑하는 남자 곁으로 다시는 돌아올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마음의 상처를 안은 채 남자의 곁을 떠나가게 되었는데요. 그때의 여인은 현생에 떠나간 딸이었고, 그때의 아들의 여자를 모질게 내쳐버린 시어머니는 현생의 엄마로 이 생에서 다시 만나졌던 겁니다. 이제 또 다른 전생 속에서 갓난아기가 태어나는 광경이 보입니다. 산방에서 아기를 받아 안고 한 여인이 나오는데 새 생명이 탄생한 우렁찬 울음소리에도 사람들은 기뻐하지 않는 상황입니다. 아기를 낳은 산모는 울고 싶어도 울 기운조차 없이 늘어지듯 누워있는 모습으로 있습니다. 아기를 씻기지도 않고 산방 밖으로 데리고 나간 한 부인은 그 길로 아기를 안고 대문 밖으로 나갑니다. 이날 아기를 낳은 산모는 아들이 없는 가문에 대를 잇기 위해 들어온 대리모로서 당시에는 씨바지라고도 부르던 여성이었고, 이미 여러 딸들을 두고 있는 이 가정에서 대리모의 딸 출산은 반갑지 못한 결과였습니다.
그렇게 대리모가 낳은 딸아이는 산방에 있던 한 부인에 의해 버려지게 되었으며 세상의 빛을 보지 못하고 태어나자마자 슬픈 생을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상전의 지시에 따라 갓난아기를 내다버린 산방에 있던 한 부인은 현생의 엄마이며 그때 버려진 여자아기는 현생의 딸이었습니다. 먼저 떠나간 딸은 이번 생에서 한 생은 사랑하는 남자 곁에서 떼어놓고 또 한 생은 아무리 상전의 지시였더라도 자신을 내다버린 그 부인에 대한 한으로 이 생의 딸로 환생하여 전생의 슬픔을 엄마에게 남겨주고 그때 피워보지 못한 어린 생명의 한을 이번 생에 딸로 태어나서 풀게 됩니다. 딸은 어린 나이에 유능하여 또래 친구들보다 잘 풀렸었고 현생 엄마에게 전생의 빚을 엄마의 풍족한 뒷받침으로 물질적으로 누구도 부럽지 않을 만큼 마음껏 누려보고 이제 전생의 원과 한을 다 풀었으니 다시 영계로 돌아가고 싶어진 것입니다. 짧은 생을 마감하고 떠난 딸을 어머니는 평생 잊을 수 없으시겠지만 전생에 맺힌 원과 한을 이 생에서 충분히 누리고 다 풀어냈기 때문에 딸은 영계에서 자유롭게 날아다닐 수 있게 된 것이니 어머니께서도 너무 많이 슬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니께서는 꿈속에서 보였던 딸의 모습과 제가 영적 대화를 통해 보았던 모습이 서로 일치하고 딸이 편안하다고 하니 마음의 위안이 많이 되신다고 하셨습니다. 오늘 영상은 딸과의 전생상담과 영적대화 일, 이 편으로 오늘은 이 편 전생상담 편이었습니다. 다해보살이었습니다.